안녕하세요. 바바쌤입니다. 어, 요즘 많이 가장 문의 오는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솔루션을 한번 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중학교 삼 학년이고 어, 영어, 수학 두 과목 모두 칠십 점 이하대의 학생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근데 그 학생들의 좀 공통점 중에 하나가 어, 종합학원을 굉장히 오래 다녔고 집에서 공부하는 습관이 전혀 없고 시험 기간에 거의 벼락치기 하는 스타일로 공부하는 타입의 아이들을 많이 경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최근에 열 건 이렇게 과외 문의를 주시는 것 중에서 거의 한 여덟 건 정도가 중삼 문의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일단 제가 솔루션을 좀 제시를 해보자면 어, 우리 아이들은 영어, 수학 모두 기본기, 그리고 효과적인 공부 방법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복습 습관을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이 복습 습관을 전혀 못 잡은 상태에서 고등부로 올라가면 굉장히 악화되지 절대 더 좋아지진 않거든요. 중학교 때 반드시 마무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스스로 공부하는 힘, 그리고 자신만의 공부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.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어, 보통 어, 어머님들께서 이제 과외를 시작한다라고 하시면 과외 수업 한 시간, 두 시간 꾸준히 하면 잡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과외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복습 관리가 반드시 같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이렇게 같이 들어가 주셨을 때, 어, 짧게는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때부터 반드시 효과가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어, 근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어, 영어 수학 칠십 점대가 나오지 않는 아이들은 절대 스스로 공부하지 않습니다. 즉, 복습 습관이 전혀 없다는 건데요. 그럼 과외 수업을 진행을 하더라도 선생님이 강제성을 띠는 게 한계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바로 과외 수업을, 어, 진행을 하고 복습 습관이 잡히는 게 아니라, 어, 우리 아이가 막 스스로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복습 습관을 잡아주는 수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제가 제시하는 저희 수업이 아이가 스스로 가만히 있-, 있어도 좀 저절로 복습되는 그런 시스템을 좀 갖추고 있거든요. 그 부분들을 이제 학부모님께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. 자세히 말씀드리는 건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게요.